분주하게 의복을 갖춰 입는 여학생들. 난생 처음 입어보는 의복이 낯설기만 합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어색한 듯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이 아직은 앳된 얼굴들인데요. 만 십구 세가 된 청년들이 비로소 성인이 되는 날. 사십삼 회째 성년의 날을 맞아 인천 원인재에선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성인이 되려는 젊은이들에게 성인으로서의 자, 자긍심과 긍지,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어, 책임과 의무를 일깨워주는 의식이라 하겠습니다.
기념식과 더불어 마련한 부대 행사장에선 전통 다도 체험이 한창입니다. 또 주말을 맞아 나들이 나온 사람들을 위해 우리 전통 의상을 입어보는 체험 부스도 마련됐는데요. 한복을 입는 외국 참가자의 얼굴이 꽤 흥미로워 보입니다. 경기민요 동아리와 퓨전 국악단의 경쾌한 공연이 한껏 분위기를 띄우면 드디어 전통 성년례가 시작됩니다. 전통 의상을 차려입고 입장한 열 명의 참가자들. 단아하고 늠름한 모습이 벌써부터 보는 이를 흐뭇하게 하는데요. 성인으로서 사회적 책무를 일깨워주기 위한 의식 절차인 성년례. 인간의 삶 중 가장 기본이 된다는 관혼상제 가운데에서도 첫 번째 통과의례인데요. 먼저 어른의 평상복을 입고 관을 씌우는 시가례, 재가례, 삼가례로 의식이 진행됩니다. 곱게 비녀를 꽂고 족두리를 갖췄으니 영락없는 새색시의 모습인데요. 이어 술을 마시는 예법을 일러주는 내초례가 진행되고 좋은 글자와 뜻을 담은 자를 지어 부르는 명자례 의식으로 성인으로서 또 다른 이름을 갖게 됩니다.
아, 처음에는 되게 좀 부끄럽고 그랬는데 막상 참가해보니까 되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고, 오늘 이걸 한 계기로 약간 뭔가 이제 좀 무거워진 것 같고 제 책임감이 좀 많이 늘어, 늘어진 것 같아요.
올해는 특히 한국에 거주하는 태국 국적의 여대생이 성년식 행사에 참여해 더욱 특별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Really happy that I get to join this event and learn more about a part of Korean culture that I've never known before. And the most impressive moment, it's hard to decide, but I like the bowing.
성인으로서 자부심과 책임의식을 한껏 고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성년례 의식. 자녀가 비로소 성인이 되어 사회의 일원으로 나서게 된 오늘, 이십 년 동안 이들의 성장 과정을 지켜봐온 부모님들은 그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어른이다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막 피어난 스무 살의 청춘들. 평생 단 한 번뿐인 오늘의 추억이 훗날 성숙한 어른으로 성장하는 데 좋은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tbs 리포트입니다.